많은 사람들이 빠른 체중 감량을 위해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시도하고 영양 불균형, 요요 현상, 면역력 저하 등으로 오히려 건강을 해칩니다. 오늘을 무리한 다이어트가 어떻게 건강을 해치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무리한 다이어트가 건강을 해치는 이유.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하며 한 가지 영양소만 줄이는 다이어트는 위험합니다. 다이어트를 위해 식사를 극단적으로 제한하면 필수 영양소 섭취가 부족해집니다. 탄수화물 부족은 뇌 기능 저하와 피로감 증가를 유발하며 단백질 부족은 근육 손실과 피부 탄력 저하를 초래합니다. 지방과 비타민, 미네랄 부족도 호르몬 불균형과 면역력 저하를 일으킵니다. 기초대사량 감소로 인한 요요 현상. 기초대사량은 우리 몸이 가만히 있어도 소모하는 에너지입니다. 하지만 극단적인 식단 조절을 하면 신체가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기초대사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결국 다이어트가 끝난 후 일반적인 식사로 돌아가면 살이 쉽게 찌는 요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육 손실 및 체력 저하. 빠른 감량을 위해 무리하게 식사를 제한하면 근육량이 감소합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체력 저하와 함께 기초대사량 감소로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더 찌기 쉬워집니다. 또한 체형 변화로 인해 살이 처지고 몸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소화 기능 장애 및 변비. 무리한 다이어트는 장 운동을 둔화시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식이섬유 섭취 부족, 물 섭취 부족, 극단적인 저탄수화물 다이어트가 변비를 악화시킵니다. 정신건강 문제. 다이어트가 극단적일수록 정신적 스트레스가 커집니다. 지속적인 식욕 억제는 불안, 짜증, 우울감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한 경우 폭식증, 거식증 같은 섭식 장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면역력 저하 및 건강 악화. 영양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떨어져 감기나 각종 질병에 쉽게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생리불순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 그렇다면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 효과적으로 다이어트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적절한 비율로 섭취해야 신체 기능이 원활하게 유지되며 무리한 식단 제한 없이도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목표는 현실적으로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며 주당 영 점 오에서 일 킬로그램 감량이 신체에 무리를 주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적절한 범위입니다. 또한 하루 아이엘 이상의 충분한 수분 섭취하여 체내 노폐물 배출과 신진대사 활성화에 도움을 주어 다이어트 효과를 높이는 필수 요소입니다. 운동 역시 체중 감량의 핵심 요소인데 걷기, 조깅, 사이클과 같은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과 스쿼트, 플랭크, 런지 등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체지방 감소와 근육량 증가를 동시에 도와줍니다. 근육량을 유지하면 기초대사량이 높아져 요요 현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중 겪을 수 있는 정신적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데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을 통해 긴장을 해소하고 다이어트를 긍정적으로 지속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루 일곱에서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은 신체 회복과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면 부족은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을 교란시켜 폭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체중 감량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꾸준한 식습관, 운동, 스트레스 관리, 수면을 유지하면 무리하지 않고도 건강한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이어갈 수 있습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 이유.
무리한 다이어트는 영양 불균형, 기초대사량 감소, 근육 손실, 소화장애, 정신건강 문제, 면역력 저하 등의 문제를 유발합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는 결국 건강을 해칠 뿐 아니라 장기적으로 체중 감량에도 실패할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사, 적절한 운동, 충분한 수분 섭취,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입니다. 다이어트는 단기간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래 지속할 수 있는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건강하게 살을 빼고 싶은 분들, 이제 무리한 다이어트는 그만! 꾸준한 식단과 운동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다이어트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방법이 효과적이었어요. 또는 이런 다이어트는 실패했어요. 등 경험담을 나누면 더 유익한 정보가 될 수 있어요.